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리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What's in my bag이라는 주제로 오늘 제 가방 속에 어떤 아이템이 들어있는지 함께 같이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제가 오늘 준비한 가방은 최근에 구매를 했던 템이에요. 이렇게 버킷백 스타일로 되어 있고 두 가지 스트랩이 있는데요. 이게 어떤 위치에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들 수 있는 핸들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연결을 한다고 해서 다 들거나 이렇게 교차가 바로 되기보다는 들려고 하는 핸들은 스트랩은 위쪽으로 걸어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천으로 되어 있는 스트랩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얘를 위에 연결했습니다. 안에는 따로 수납 공간이 막 있는 건 아니고요. 완전히 이런 식으로 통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뭐냐면 똑딱 단추가 달려있거든요. 가방을 넣을 때는 이런 식으로 편하게 넣고 바로 똑딱이를 채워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좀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겠다 싶은 가방이었고요. 오늘 제 이 가방에 들어있는 아이템들 하나씩 만나볼게요. 제가 외출할 때 빠뜨리지 않고 꼭 들고 다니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향수입니다. 근데 오늘 가방에 들어있는 거는 썽봉 제품이고요. 정말 좋아요. 진짜 대박. 벌써 이만큼 많이 써가지고 굉장히 아쉽긴 한데 일단 보틀 자체가 되게 심플하고 미니멀한 디자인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무겁지도 않고 케이스가 정말 이렇게 심플하잖아요. 그래서 가방에 쏙 넣고 들고 다니기에 되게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일단 향수 보틀이 크다거나 아니면 좀 되게 화려하고 막 이렇게 동그랗고 이런 애들은 가방에 넣고 다니기 살짝 힘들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은근 공병에 덜어서 들고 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성격이 조금 게을러서 공병에다가 향수를 덜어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를 잘 안 해서 아예 그냥 보틀이 이렇게 심플한 애들은 아예 하나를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향이 굉장히 좋고요. 처음에 맡았을 때 이 향이 살짝 코를 찌르는 그런 스파이시한 향이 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 향이 지나가고 남았을 때 그 잔향이 굉장히 좋아요. 잔잔하게 퍼지는 그런 향? 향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다음은 3CE Take a Layer 에디션이고요. 멀티팟 캐비지 로즈예요. 멀티팟이라고 하는 제품들은 눈이랑 볼이랑 입술 이렇게 세 가지 전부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multi-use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외출할 때는 이런 아이템을 하나 들고 다니면 뭐 lip이 지워졌다면 입술에 lip 메이크업을 다시 할 수 있고 cheek가 살짝 좀 연해졌다 하면 덧발라가지고 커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소라 모델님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 모델님의 마치 굿즈를 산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아이템들 에디션이 바로 이 Take a Layer 시리즈예요. 이 Cabbage Ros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MLBB rose 컬러의 multi-pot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은데 처음에는 살짝 이 겉면이 굳어있기 때문에 좀 말라있는 느낌이 들어요. 체온이 닿으면 또 녹아서 잘 발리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더라고요. 이게 Cabbage Rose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정말 매력적인 발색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술이 조금 날라갔는데 이렇게 발라줘도 되고 이거는 이렇게 cheek에 발라주면 너무 예뻐요. 이런 식으로. 진짜 자연스럽죠? 그래서 이 아이템도 자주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아워글래스 lip이고요. 아워글래스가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샤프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보통 다른 우리가 립스틱들은 이런 디자인이 많잖아요. 그리고 부피를 차지하는 것도 있고 얘네들은 일단 그냥 완전 컴팩트하고 마치 그 볼펜 같아요. 만년필, 볼펜 이런 느낌이에요. Only You라고 하는 컬러랑 I Hope We라고 하는 컬러 두 가지로 제가 그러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I Hope We라고 하는 컬러입니다. 아까 발랐던 그 MLBB Rose랑도 좀 닮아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MLBB mauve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신다면 저는 I Hope We 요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괜찮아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발라주기에 좋은 색상이고요. 얘는 full lip으로 가득 채워 발라도 정말 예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연하게 발라서 그라데이션을 해서 발라줘도 진짜 매력템이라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Only You라고 하는 컬러예요. 아까 I Hope We라고 하는 애는 조금 더 자주빛이 많이 섞여있는 그런 mauve 컬러였다면 Only You는 칠리 느낌이 더 강하게 나는 그런 매력적인 MLBB 컬러입니다. Chili brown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딱 좋아하는 게 이렇게 살짝 tone down이 되어 있는 이런 컬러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무드 있는 lip 컬러는 아워글래스가 정말 잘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가방에 챙겨 다닐 때도 얘네들은 뭔가 빠뜨리지 않고 꼭 챙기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한 mauve 컬러보다는 이렇게 살짝 칠리 느낌이 나는 red brown 컬러가 더 제 취향이에요. 사실 저는 통그로라서 이렇게 색깔에 상관없이 제가 원하거나 좋아하는 컬러면 그냥 바르는 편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제 취향은 조금 더 온리유랑 가깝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이게 제가 좋아하는 컬러예요. 다음으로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게 이 힌스 립스틱입니다. 저 힌스의 감성을 굉장히 좋아해요. 영감을 줄 수 있는 사진들, 영상들을 봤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브랜드 자체가 진짜 취향 저격이에요. 힌스 무드 인핸서 마뜨 타임리스라고 하는 컬러고요. 예전에 그 강남 시코르에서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색상입니다. 진짜 매력적이에요. 딱 적당한 MLBB. 아까 제가 발랐던 두 가지가 좀 색감이 진하고 쨍했다면 얘는 조금 더 연하고 희미한 듯한 은은하게 올라오는 MLBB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립스틱 자체가 또 이렇게 날렵하게 커팅이 되어 있어서 따로 립 브러쉬라든지 이런 거 필요 없이 얘 하나만으로 바르기 굉장히 좋고요. 타임리스 컬러는 언제 어디서나 어떤 룩에나 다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해요. 지금 제가 바른 것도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얘가 매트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매트한 느낌도 나고 보송보송한 그런 매트 립스틱 좋아한다면 제가 완전 강력 추천하고 싶어요. 그 중에서도 타임리스가 정말 예쁩니다. 이거는 클라쎄 14 제품이고요. 제가 메탈 시계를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가죽으로 된 스트랩을 좋아하긴 좋아해요. 근데 가죽은 오래 착용을 하다 보면 그 손목 부분에 자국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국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국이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가죽 자체의 소재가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자국들이 생기잖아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런 스틸로 된 스트랩을 굉장히 좋아하게 됐어요. 얘는 아무리 해도 자국 같은 건 안 나니까 이런 골드 컬러로 되어 있는 게 되게 클래식한 수트 셋업, 그러니까 이런 거랑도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거든요. 제 손목에 찼을 때는 대략적인 크기가 이 정도예요. all gold로 되어 있고 얘가 완전히 골드보다는 살짝 rose gold? 조금 더 소프트한 그런 느낌이 나죠. 예전에는 시계를 잘 안 찼었거든요. 그러니까 시계 차면 좀 불편하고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되게 아날로그적인 아이템들이 좋아지게 되면서 그 중에 하나가 시계를 꼭 차고 다니게 된 거? 그게 조금 달라진 점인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얼마 전에 득템을 한 아이템이고요. 제가 힌스 다음으로 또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가 바로 헉슬리입니다. 여기도 감성이 진짜 저세상급이죠. 이거는 헉슬리 핸드크림 블루 메디나 텐저린이고요. 제가 왜 이거를 또 구매를 했냐면 정말 좋아해서 이 아이템만 거의 이렇게 짜글짜글해질 때까지 다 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새로 사야겠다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득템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핸드크림 쓸 때 어느 부분부터 짜세요? 저는 약간 본능적으로 가운데부터 누를 뻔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는 조금 이런 게 지저분해지는 게 싫어서 끝부분을 누르게 되고 있어요. 되게 부드럽고 블루 메디나 텐저린은 향이 정말 저세상급입니다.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나 매력적이고 우디하면서 흙냄새, 좀 스파이시한 향 이런 것도 나는 것 같고 연필심 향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향들을 되게 좋아하신다면 완전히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이에요. 그리고 디자인도 진짜 심플하고 깔끔하고 가방에 쏙 넣어서 들고 다니기도 정말 좋아요. 얘 헉슬리 시크릿 오브 사하라 바디 오일이거든요. 바디 오일을 왜 챙겨 다니느냐. 보통 이제 야외에서 촬영하거나 이럴 때가 종종 있잖아요. 근데 피부가 제가 정말 너무나 건조한 진짜 파워 건성 타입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오일 타입을 챙겨 다니면서 너무 건조해진 피부에 자주 바르고 하거든요. 아니면 진짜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손이 건조하다 싶을 때는 핸드크림이랑 얘를 섞어가지고 발라요. 그러면 그 보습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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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저같이 피부가 진짜 건조하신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가방에 바디 오일을 들고 다니기 좀 무겁다, 좀 오버스럽다 싶을 때는 어차피 소분을 해서 들고 다녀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공병에 넣어서 들고 다니면서 body care, hand care 같은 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핸드크림, 바디크림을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피부가 좀 덜 빨리 건조해지고 덜 터요. 그런 점이 되게 좋더라고요. 향 너무 좋다. 이거 꼭 되게 좋은 디퓨저들 있죠. 그러니까 그런 향이 나요. 진짜 고급스러운 디퓨저 그런 향. 제가 안 그래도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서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로 케어를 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건 최근에 구매를 했던 템이고 리아 코스메틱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유명한 뷰티 인플루언서 분이 만든 그런 화장품 브랜드인데요. 일단은 진짜 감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특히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컬러들이 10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수정 화장할 때 좀 매트하고 밝은 컬러들을 자주 사용하고, 그리고 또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면 특히 화장이 들뜨잖아요. 그럴 때는 펄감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그런 섀도우들로 이런데 발라가지고 커버를 해주는데 그런 아이템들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요즘 가방에 이 가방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자주 챙겨 다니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이렇게 헤어밴드입니다. 헤어밴드 제가 되게 좋아해서 지금 안 했네. 헤어밴드 되게 좋아해서 진짜 자주 하고 다니는데 요즘 이런 슈슈밴드라고 해서 일명 우리 곱창밴드가 다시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제 기억으로는 아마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 유행을 했던 것 같은데 유행은 다시 돌고 돌아서 다시 돌아오니까 이런 밴드가 다시 유행을 하게 돼서 되게 좋아요. 무드가 있기도 하고 저는 보통 자라, 스타일난다에서 보통 구매를 하는 편이고 그냥 일반 인터넷 쇼핑몰들, 마켓들에서 구매를 자주 하는 편이에요. 얘는 아마 제가 자라에서 샀던 것 같은 기억이 드는데 되게 예뻐요. 여러 가지 멀티컬러가 이렇게 헤어 슈슈에 들어가 있고 시폰 소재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스루로 보이거든요. 근데 해줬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무드를 완성할 수 있는 템이에요. 해주기 좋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이런 헤어를 완성하기에 좋은 아이템이어서 가방에 꼭 챙겨 다니고 머리를 묶어야 될 때거나 아니면 좀 더 다른 느낌의 데일리 룩 하고 싶을 때 이런 헤어밴드들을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 What's in my bag 이런 아이템들이 들어있었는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아이템은 어떤 건지, 취향 저격을 한 아이템은 어떤 거였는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